은퇴하고 받는 연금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요즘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일했더니 연금이 깎였다더라. 자식이 용돈 줬는데 그게 소득으로 잡혀서 기초연금이 끊겼다더라. 저도 처음엔 에이 설마요 했는데 진짜로 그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연금을 꼬박꼬박 받다가 어느 날 갑자기 통장에 0원으로 찍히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 주변에도 많아요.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연금이 줄어들어. 이렇게 속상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본인 잘못이 아니라 제도를 몰라서 생기는 오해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2026년부터 달라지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제도 변화, 그리고 연금이 깎이거나 끊기지 않게 지키는 실전 노하우까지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시니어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현재 일하시는 분들께는 귀가 번쩍 뜨일 소식입니다. 바로 국민연금 감액 기준이 대폭 완화됩니다. 지금은 월소득이 309만 원만 넘어도 연금이 깎이죠. 최대 5년 동안 반토막이 나기도 합니다.
그거 진짜 억울하죠. 열심히 일했는데 연금이 줄어든다면 일할 맛이 안 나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내년부터는 다릅니다. 월 509만 원까지 벌어도 연금이 전혀 깎이지 않습니다.
509만 원이요? 와, 거의 200만 원이나 올라간 거네요. 이제는 일하면 손해가 아니라 일해도 괜찮은 시대가 된 거네요.
맞습니다. 작년만 해도 13만 명 넘는 분들이 연금이 줄어드는 걸 경험하셨고 그 총액이 무려 2,400억 원이에요. 근데 이제 정부가 일하셔도 괜찮습니다라고 공식적으로 신호를 준 거예요. 능력 있는 시니어 여러분이 불이익을 받지 않게 된 거죠.
정말 반가운 변화네요. 이제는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실 수 있겠어요. 자, 이제 기초연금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더 많은 분들이 해당되죠. 서울 강동구의 박영숙 어머님 이야기예요. 딸이 매달 15일마다 용돈 30만 원씩 자동이체를 했는데 어느 날 기초연금이 뚝 끊겼대요. 아니, 자식이 챙겨준 돈이 왜 월급이 돼요? 박 어머님이 정말 황당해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소득인정액 계산 방식 때문이에요. 기초연금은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니라 집, 예금, 용돈까지 전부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그래서 같은 날짜, 같은 금액으로 용돈이 들어오면 정기적인 소득으로 잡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간단합니다.
비정기적으로 받으세요. 날짜나 금액을 조금씩 바꾸는 겁니다. 자동이체보다는 필요할 때마다 송금받는 게 좋아요.
그렇군요. 좋은 마음으로 주는 용돈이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겠어요.
비슷한 사례가 또 있습니다. 부산 사하구 정필수 어르신 퇴직금 3천만 원을 통장에 그대로 넣어뒀는데 그 다음 달 연금이 줄어든 겁니다. 왜냐하면 금융재산이 2천만 원이 넘으면 초과분을 소득으로 계산하거든요.
그럼 쓰지도 않은 돈인데 소득으로 본 거네요? 좀 억울하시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분산 예치가 중요합니다. 2천만 원 이상은 여러 은행으로 나누거나 보험이나 장기적금 형태로 옮겨두면 소득으로 잡히는 비율이 줄어요.
그리고 또 많이들 헷갈리시는 게 부부가 둘 다 연금을 받으면 깎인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 진짜예요.
맞아요. 이게 바로 부부감액제도입니다. 두 분이 다 받으면 각자 20%씩 줄어요.
평생 같이 일했는데 같이 늙었다는 이유로 덜 준다니. 이건 좀 불합리하네요.
그래서 정부가 이 제도의 폐지를 검토 중입니다. 이미 국회에 관련 법안이 올라가 있고 2026년까지는 단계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다행이네요. 이런 제도는 하루빨리 바뀌어야죠.
좋습니다. 그럼 연금이 갑자기 줄거나 끊기지 않으려면 이 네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자녀 용돈 자동이체 금지. 즉 필요하실 때만 용돈을 받으시거나 비정기적으로 송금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큰돈 입금 시 메모 필수. 큰돈을 입금하실 때 꼭 메모를 같이 기입하여 입금하세요. 병원비 마련 목돈이나 축의금 등의 목돈 입금 시 메모는 필수입니다. 금융재산 2천만 원 이하로 유지. 금융재산을 여러 은행으로 나누어 분산하거나 보험이나 정기적금 등으로 나누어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급희망이력제 등록. 수급 희망 이력제 등록을 신청해 보시고 한번 탈락하시더라도 재신청이 가능하시므로 기억해 두셨다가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아요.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하시면 첫 달부터 받을 수 있고 1355로 전화하시면 찾아가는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것만 알아도 억울하게 연금 놓치는 일은 확 줄어들 것 같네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요, 평생 일해도 손에 남는 게 많지 않았죠. 그래서 연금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요.
맞아요. 연금은 국가의 선물이 아니라 내가 평생 쌓아온 권리입니다. 그래서 알아야 지킬 수 있고 준비해야 지킬 수 있습니다. 2026년은 기다리는 해가 아니라 준비하는 해가 돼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 노후 준비에 꼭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연금은 어렵지만 정확히 알면 든든해집니다. 부모님, 친구분께 꼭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함께 준비하는 우리가 진짜 현명한 세대입니다. 감사합니다.